예, 처녀왕이 있었는데 분명히 우화를 못했습니다 라고 했는데 처녀왕을 공주벌을 봤어요. 그래서 왕이 너무 작아갖고 제가 에게 이랬었는데 지금쯤 산란을 들어갔는지 아니면 왕을 교체를 해야 되는 건지 도살 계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는 진짜 꿀을 잘 채우네요. 산란을 안 했습니다. 왕대도 없죠. 그러면 거기에 왕구시를 제대로 못하는 놈이 있는 건지, 어쨌든 꿀은 잘 채우고 있네요. 저것도 중소인데, 저기에 산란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자, 산란 알 보이세요? 에게 했던 그 왕이 잘 찍었네요. 이건 잘 안 보니까 사진 찍어서 줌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 일부러 왕은 안 찾았습니다. 왜냐면은 그때 에게 했던 그 시점이 아마 이놈이 교배를 이제 막 마쳤거나 아직 교배를 안 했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지금 알판을 찍었어요. 그러면은 시간적으로 봤을 때 일주일이나 지났기 때문에 그때 교배를 마쳤다면 하루 이틀 몸 풀고 지금쯤은 충판이라도 있었어야 되는데, 이제 알을 찍었다는 것은 아마 교배를 마치고 이제 몸 풀게 하고 전산란을 한 것 같은데, 이거는 참 애매한 벌통이네요. 왜냐면 제가 우화를 못했습니다 라고 하고 분명히 진단을 했는데 그게 지금 내검하는 시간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주일 후에 뭐 공주벌이 있었네요 하고 또 진단을 했고, 이제 경유벌 어쨌든 delay 돼서 정상군이 됐는데, 그런데 얘가 산란 여부도 지켜보는 걸로, 그래서 돌멩이 두 개를 그대로 올려놓고 관찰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중에 내검하다 보면은 왕이 뭐 있겠죠. 그런데 종자는 참 좋네요. 꿀 잘 채우네요. <laughs> 얘는 끝. 자, 아버님이 전화 와서 저기 매달려 있습니다. 한 장벌 조금 될 것 같은데 받아서 안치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놈이 분봉난 벌통에서 소비를 내검을 해서 거기에서 봉판 한 매를 빼서 얘네한테 벌통에 넣어주고, 그리고 거기에 왕대 정리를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저기에 있던 놈들 가출한 벌통에서 봉판 찾아갖고 거기다가 담아서 이다 넣었습니다. 얘네는 학교로 갈 거고요. 아버지가 그래도 20분 전에 전화 주셔갖고 잘 저걸 했습니다. 나올라 그런다. 나올라는 거는 제가 가져가서 지원해 주는 거 여기다 남기던 거. 쟤도 꼼지락꼼지락 거리네요. 둘 다 나올라 그러네요. 학교에 가서 무안군 지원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5분도 안 되는 거리를 오면서 우화를 해버렸어요. 자, 이 처녀왕은 이 공주벌 크기가 그래도 제법 크네요. 4mm를 못 나오고 있어요. 제법 커요. 그래서 일벌산란 이제 멈춘 그 벌통에다가 얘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공주벌을 받아줄 벌통을 찾아야겠죠. 자, 먼저 이왕이면은 벌 세력이 센데 약군보다는 강군, 그리고 처녀 공주벌을 넣어줬을 때 받아줄 수 있는 벌통. 요놈이 일벌산란 이제 멈췄나? 한번 볼까요? 얘네가 지금 일벌산란 하고 있던 애들인데 왕대를 만들고 있으면은 한번 넣어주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소비가 이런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 세력이 좀 세나? 괜찮네. 자, 그리고 여왕벌을 받아줄 수 있는 벌인지 한번 볼게요. 무왕인지. 아이고, 한 손으로 들어야 되니까. 자, 얘는데 일벌산란은 소강이 됐어요. 이 지원해준 알충판 그대로 있죠. 일벌산란 흔적은 안 보여요. 그쵸? 자, 그러면 얘네는 받아줄 것 같아요. 그런데 저 밑에 왕대도 하나 달고 있죠. 저 반대편에 보이시나? 이제 막 짓고 있는데, 어디지? 저기 있네. 자, 왕대를 만들고 있죠. 그러면은 일벌산란을 이제 소강됐고 왕을 받아줄 채비가 됐다는 건데, 자, 열어놓고 입식을 시켜볼게요. 제발! 바보같이 왕 유입시킨다고 일벌산란 하는 거 영상 다 찍어놓고 영상을 꺼놓고 얘기를 하고 영상을 켜놓고는 그냥 내버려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처녀왕, 산란왕, 공주왕 이렇게 했을 때 왕 유입시켰을 때 어떠어떠한 증상이 있다고 혼자 막 주구장창 떠들었는데, 에이, 죄송합니다. 설레발만 쳐버렸네요. 그리고 손가락 지금 문짝이 끼어갖고 너무 아픕니다. 그래도 왕 받아줬는지를 정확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벌통 방금 핀 4개에서 1개로 바꿨잖아요. 자, 처녀왕을 받아줬으면은 그냥 잘 있을 겁니다. 자, 일벌 산란했던 놈 왕 넣어준 거 다시 지금 한 두어 시간 지났어요. 두어 시간 지나고 지금 왕을 보는 건데, 처녀왕 아까 넣어주고 너무나도 조용히 그냥 잘 받아줬거든요. 아, 이것도 처녀왕이라고, 아, 공주벌이라고 잘 보이지도 않네요. 지금쯤은 몸을 풀어서 발발거리고 다닐 텐데 지금 두어 시간이 지났는데 못 찾겠다. 깨꼬리 깨꼬리. 공주벌도 처음 태어났을 때는 꼭 허리춤이 일벌처럼 막 그렇게 흐리멍텅하게 있어갖고 확인이 안 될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왕대에서 막 우아하자마자 되게 막 빨빨거리고 다니는 놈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왕대에서 같이 태어났어도 이 공주벌의 활동이 상당히 틀립니다. 아이 참 못 찾겠네.
오, 요 왕대가 있었네. 이런 건 남기면 안 되죠. 공주벌을 넣어줬으니까. 안 보이네요. 아, 여기 있다. 자, 두어 시간이 지나고 요 공주벌 여기 있어요. 잘 돌아다녀요. 그치, 두세 시간 지났는데도 공주벌이 이렇게 잘 착상이 돼 있으면은 받아준 거예요. 이제 교배만 잘하면 돼요. 어디로 또 넘어갔냐? 이왕 본 김에 왕대가 혹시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왕을 먼저 유입을 시키고 받아주면은 왕대 정리를 해야 돼요. 왕대 정리를 먼저 하고 왕을 넣었는데 안 받아주면 어떻게 돼요? 왕대 정리 다 해버리고 왕도 안 받아주고 그러면은 왕이 없잖아요. 만들 수 있는 것도 없고. 오케이, 왕대 없고. 자, 잘 받아줬으니까 얘는 끝난 거예요. 이렇게 일벌산란 한 거를 내 편으로 꼬디기는 거예요, 그냥. 자, 이제 일벌산란에서 정상군으로 회복을 해라. 그래서 무왕인지를 빨리 해라. 무왕인지는 제가 꿀미남이 야, 너희들 여왕벌 없는 거 알고 있니? 라고 물었을 때 알고 있다, 모르구나. 막 알고 있으면 그때 어떠한 이런 행위들을 했을 때 여왕벌을 잘 받아준다는 거 이렇게 됐고, 아무튼 일벌산란 한 거 얘는 긴급으로다가 오늘 왕대 하나 남아서 공주벌 넣어서 조치를 했습니다. 그러면 얘는 교배만 잘 하면은 정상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다음 주, 그러니까 돌아오는 주 주말 말고 다음 주 주말에 저희 장인 장모님이 칠순이거든요. 그래서 가족들하고 제주도에 놀러 갑니다. 꿀미남 비행기 탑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는 영상을 잘 안 올릴 수도 있어요. 자, 저쪽 한번 갈게요. 아, 보자. 얘네는 어제 벌을 분양을 하고 빈자리가 생겨서 여기 있던 벌통을 왕을 찾아서 저리로 옮기고 여기는 기소벌을 쓸어 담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봉판을 빼서, 왜냐면 얘는 왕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 뭐 봉판이 뭐 중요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벌을 한번 보고 제가 작성하라고 일부러 왕 찾을 때도 잘 못 찾으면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기차가네요. 아, 여기는 벌도 많은데 이 봉판이 보세요. 봉판이 너무 많아요. 여기는 무안군이잖아요. 그런데 무안군은 왕을 만드는 게 일단 급선무잖아요. 그래서 이런 봉판 필요 없고, 자, 얘를 지금 저기 가져온 놈한테 얘는 아니, 자, 분봉군 아버지가 분봉군 나왔다 이래갖고 가서 받아온 요놈 바로 안치를 했는데 얘한테 넣어주는 걸로 할게요. 요거 한 반장벌, 아니, 한 장벌은 좀 안 돼요. 미안하다. 자, 얘도 일단은 제가 열어놓고 착상이 좀 되면은 처녀왕을 좀 찾을게요. 도구하지 말라고 봉판 넣어준 거예요. 제가 이거 좀 뭐 확인 좀 할 게 있어서. 자, 열어놓고, 자, 그러면 쟤한테 다시 가볼게요. 얘네가 어제 벌을 분양해서 저기가 빈자리가 돼갖고 저 자리에다가 벌통을 하나 놓기 위해서 여기 있던 왕을 저리로 옮겼고, 여기에는 무왕군. 그래서 기소벌은 이제 일로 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소비수 대비했을 때, 아야 뭐야 이거, 벌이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일단 자 볼게요. 자, 여기에는 이렇게 여기 봉판도 이렇게 있지만 어차피 여기는 왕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알충판 소비가 질비한 게 소비 하단에 이렇게 내려가게끔. 왕대 안 만들었나? 아, 여기 만들려고 폼을 잡고 있네요. 어제 이 시간대에 저희가 이거를 나눴는데 나누자마자 막 비가 오고 이랬는데, 아, 얘는 벌써 만들고 있네요. 여기에 왕대 1개, 2개, 3개 벌써 만들고 있어요. 무왕인지가 됐기 때문에 왕이 없다, 비상! 그래서 왕을 만들어야 된다. 지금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된 거예요. 그런데 얘는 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제가 아버님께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 저기 구왕들 뭐 얼마나 이쪽으로 돌아왔는지 이렇게 내검하고 하는 건데, 보자. 지금 보여드릴 영상이 인공분봉한 거는 며칠 전에도 올렸고, 그 노부부 그 양봉장에서 한 거 했으니까, 저기 분봉군 처녀왕 저는 봤어요. 그런데 아버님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막 날려갔다. 얘네가 지금 분산스러운데 이렇게 막 괴롭히면 안 되는데, 왜냐면 분봉군이잖아요. 근데 제가 봉판 하나를 넣어줬기 때문에, 아이고 벌들이 붙지도 않았네요. 아, 이거는 지금 제가 두세 시간 정도 가둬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애들이 분산스러워요. 그러면은 그냥 왕, 그냥 꿀미남이 대표로 본 거예요.
얘는 분봉군. 자, 봉판 하나 찔러줬죠. 그러면 얘는 교미비행을 맞춰도, 저거 교미비행 맞출 때면은 저게 다 터지겠네요. 그러면은 그냥 조기 내검은 알충판 찔러주면은 얘가 저기 분봉을 마치고, 저기 교배를 마치고 해도 내검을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그때 알충판들이 봉판으로 형성이 되니까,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아버지가 분봉 났다 했던 놈 잘 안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빈자리가 없는 거예요, 이제. 자, 이렇게. 그리고 제주도 가기 전에 봉장, 저 무안군들, 그리고 일벌산란 것들 조치를 빨리 해갖고, 왕대 정리라든가 아니면 공주벌 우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마감이 돼야 되는데, 일단 뭐 잘 되겠죠. 시간이 아직 뭐 한 열흘 정도 남아 있으니까 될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아버님들도 이거를 좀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학습을 하시다 보면은 별거 아니에요. 그냥 제가 설명을 너무 어렵게 하는 거지 별거 아니에요. 자, 오늘 여기 마감 정리할게요.